따라단. 초량 온당. 초량 온당. 신메뉴입니다. 티라미수가 너무 땡겨서 사봤어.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티라미수, 극락 티라미수 먹어볼게. 오랜만, 오랜. 티라미수 진짜 오랜만에 먹는 듯.
그래?
그때 집에서 만들고 처음임. 티라미수, 티라미수, 티라미.
매진났나 봐.
근데요.
저기 집에 있어. 아니, 지금 구워 먹으려고 말해.
음, 음, 혈당 스파이크 맞을게. 돈 쓰고 행복해하기.
어쩌겠어.
음, 음, 아, 대박. 극락 인정, 인정. 음, 딸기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딸기 티라미수, 딸기미수. 티라미수는 이태리 거지?
그런 거 같아. 코스트코에서 보니까 이태리 티라미수가 팔더라.
음, 피스타치오를 얹어 먹으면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여기 엄마더니 손님이 없네. 그래도 화이트데이 어제 화이트데이고 이제 끝인 것 같다 했어. 엄마한테 한 숟가락?
신메뉴 초량온당. 강릉에 있는 초량온당인데
스타벅스 신메뉴야?
스타벅스가 이번에 데리고 왔나봐, 초량온당. 이게 사람들이 괜찮대. 맘모스, 맘모스, 맘모스입니다.
스타벅스라서 아주 커피 시럽을 제대로.
잘라볼게.
맘모스 빵이야?
응. 베리잼, 팥이랑 뭐야 이거?
얼마나 좋구나.
음, 음, 음.
벗겨내야 되나?
이 크림이 크림치즈인데 느끼하다는 점. 결론은 느끼하다는 점. 이 딸기잼이 그나마 좀 온화시켜주지만 근데 이게 크림치즈라서 그런지 빵이 되게 퍼석한데 빵이 엄청 퍼석하거든요? 손이 너무 더럽네. <laughs> 안 죽어요. 빵이 엄청 퍼석해 보이지만 이 딸기잼 때문에 좀 촉촉해졌다? 이런 느낌? 여러분 오랜만. 저 잘 먹어요. 잘 먹고 잘 지냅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